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기계식 키보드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홈플래닛 기계식 키보드입니다. 저렴이 기계식 키보드로 막 쓰기 좋고 커스텀 가능한 제품입니다. 내구성 복불복 있습니다. 사 위는 앱코 레트로 기계식 키보드입니다. 레트로 감성 느낄 수 있는 제품으로 가성비 괜찮은 편이고 축 종류 선택 가능하며 선물용으로 좋습니다. 삼 위는 로지텍 엠엑스 메케니컬입니다. 사무용으로 좋은 기계식 키보드로 C타입 고속 충전 지원하고 디자인 심플하고 미니멀하며 세 가지 기기 페어링 가능합니다. 이 위는 키크론 텐키리스 기계식 키보드입니다. 프리미엄 기계식 키보드로 반응속도 빠른 편이고 에프피에스용으로 좋으며 일 년 무상 에이에스 제공 중입니다. 일 위는 darkFlash 기계식 키보드입니다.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제품으로 유무선 겸용으로 사용 가능하고 범용성 높으며 네 가지 디자인 중 선택해서 사용 가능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